네, 여기는 포항 육거리입니다. 오늘 1시부터 우리 전광훈 목사님 애국 집회가 여기서 있습니다. 여기 지역에 있는 포항 지역 또 경북 지역에 있는 모든 분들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스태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리가 꽉 차야 되는데 원래 이게 이 기둥이 없었는데 기둥이 세워졌네요. 예, 기둥이 있어서 좀 그렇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여기에 많은 분들이 오셔야 되는데 여기 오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대전은 아마
아직 준비가 아직 덜 돼서 지금 이렇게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계신 분들 오셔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한민국을 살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. 1시부터 시작합니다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조금 있으면 다시 스트리밍을 깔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